한국의 밑줄 밑줄님 별풍선 3개.
냉동실이요? 아, 알겠습니다.
도를 넘는 인터넷 방송 이대로 괜찮은가?
머리 맞냐?
문을 안 닫히지 않을까, 여러분? <laughs> 그냥 먹을 거 없나 뒤지는 사람 같은데. <laughs> 아, 개웃기네. 아니, 이게 무슨 냉동실에 들어간 거야. 어? 존나 아이스크림 지금 낑겨가지고 빼려는 사람 같구만, 지금.
SSSS가, 일단 한 번, 지금 20개에 한 번, 20개에 한 번이면 일단 나쁘지 않고, 2개? 지금 정확히 43번 눌렀는데 2개. 거의 20, 21개 쪽에 triple S 하나 정도 나오고 있거든요. 요거 쿠팡에서 파니, 쿠팡에서. 쿠팡에서 8,000원, 8,000원. 와, 처음에 2개 주고 존나게 안 주네, 진짜. 지금 저걸 먹어야 되는데. 4개? 잠깐만. 아니. 5개? 잠깐만. 벌써 5개인데? 이 정도면 인정하시는 주인분? 지금 5개? Triple S. 46개. 47개. 48개. 2개면 안정권이겠다, 2개면. 설마 2개가 안 나오겠어? 하나. 오케이. 설마 7번 중에 하나가 안 나오겠어, 설마? 안 그래? 설마 6번 중에 저거 한 번이 안 나오겠어? 설마 5번 중에 한 번이 안 나오겠어? 설마 4번 중에 한 번이 진짜 안 나오나? 잠깐만. 아니구나. 오케이. 자, 오, 10년 감소했고요. 남은 거? 3번. 정확히. 깔끔하게 여기서 우리가 6개. 오케이. 딱 지금 삘이 여기서 한 번 던져서 슈퍼 스페셜에서 한 번 더 먹고 7개로 끝내는 그러한 그림이 지금 상당히 예쁘거든요. 샷! 자, 일단 50개짜리 우리 골든 로드부터 가보겠습니다. 골든 로드. 여기서 지금 제일 맛없는 저 1.2조랑 5조. 저 BP만 좀 안 나오면 되거든요. 저거 유럽 금카, journeyman 금카, UT 금카까지만 나와줘도 나쁘지 않은데. 자, 일단 우리 골든 샤워 상자에서 빡! 아, 씨발. 잠깐만. 시작부터 이러면 안 되는데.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여기서 일단은 우리가 어쨌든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triple S가 7개이기 때문에 BP부터 일단은 네, 1.2조에다가 1.96조. 3조? 3조면 그래도 중간값이라 나쁘지 않은데? 이러면 지금 순 BP가 얼마죠? 지금? 3조까지 해서 순 BP 7조 2천. 150이니까 일단은 500배? 500배는 채웠는데? A등급. 아, 20억이요? <laughs> 자, 한번 느낌 봅시다. 이거 근데 아마 A등급 이거 별로 안 줬었는데. 자, 아르나우토비치. 봐봐. 460억. 그냥 한꺼번에, 한꺼번에. 좀 한꺼번에 가야 좀 큰 거를 정이 높거든요. 유로! 유로 이거 덴마크면 호이비에르? 다 비슷하게 나오는데? 아, 근데 이거 A등급을 맛이 없어가지고 이거 SS까지도 살짝 이제 맛이 없어서. 나초? A등급 평균 500억 팩. 얼마 떴냐고요? 아직 다 안 깠어요, 형님. 500억, 370, 360, 350, 250, 200. 아, UT, 잉글랜드. 아, 스피커로요. 570억. 한꺼번에. 프랑스 레프트백이면 이거 테오 아니야, 테오? 2700억. 이거 테오 또 코인은 나쁘지 않지 않나? UT, 나이지리아. 이거 나이지리아면 이거 우리 JJ 오코차 형님. 오코차. 자, 요렇게 해서 얼마죠? 지금 S까지 추가받는데. 얘 노랑 10조? 뭐야, 벌써 그러면 지금 150이니까 몇 배야? 거의 700배? 700배, 700배. 자, SS 가봐, SS. 자, 10조에서 자, 롤 잉글랜드. 롤 공미면 혹시 링가드 금카 요런 거 한번. 자, 갤러 1300억. 캡시즘 포르투갈 공미면 후이코스 형님. 요거는 어찌 1200억이 그거라서. 더리흐트. 아, 이거 맛이 없는데. 우리가 드로그바, 개싸네 드로그바. 빈첸조 그리포 1900억. 3000억. 우리 딘 핸더슨 형님.
롤 로메로? 로메로면 그래도 우리가 좀 괜찮지 않나? 아니구나. 페셀라? 1100억. 잘 뜨지 않아, 여기서. 하지만 유로 잉글랜드 2조 800억. 오, 쉣! 어때, 이 정도? 9A? 9A면 또 첼시 그거잖아. 이거 이 가격 아닌데? 왜냐면 지금 하드워커가 8조니까 이거 최소 10조, 10조 주인분? 이거 원래 저렇게 조단이 나오는 팩이 아닌데? 봐봐, 또 하드워커 이제 또 보나마나. 그러니까 5, 6천원 팩이잖아, 이거. 코케? 잠깐만, 9,200억? 가격 나쁘지 않은데, 코케? 홈그라운드, 프랑스. 이거 홈그라운드 뭐 아우아르 이런 거, 아우아르? 6,600억. 스페인, 티아고 6,000억. 오케이. 팀버, 아. 이런 카드요? 그니까. 하드워커? 하드워커 이탈리아면, 자, 이거, 마테오 페시나? 누굴 패지? 그냥 해도 1000배, 환산 1500배. 나는 H2 중2부터 비온2 CO2 대신 감스뿌꾸 H2O를 마셔보면 알게 될걸. K2 잡다서 피파 내가 옳은걸. 내가 훈발놈? 그래서 친구가 없는 날 훈수한 놈? 세상은 왜 널 싫어해?